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벽 한 세 시 반, 네 시까지 영상을 보고 어, 이제 미국에서 금리를 몇 퍼센트 인상하는지 저희가 예상했었던 것처럼 음, 뭐 일 퍼센트대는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대 심리, 뭐 선반영 이런 것 때문에 코인, 나스닥 다 오른 상태고요. 그 뉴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일 점 일조 달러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사십 점 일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칠 점 팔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팔월까지는 음, 그래도 어, 이 코인장 그리고 주식장들이 전체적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구월부터는 조금씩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이제 네 번 남았거든요. 그때 이제 금리 인상, 미 금리 인상이 네 번 정도 남았는데 많이 오르지는 않을 거예요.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스텝을 밟아가면서 오를 건데, 이번이 가장 큰 스텝이 아니었나. 이번 그리고 저번 달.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미 연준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을 했습니다. 뭐 구월 달에 봐야 알겠지만 구월 달에는 이제 크게 뭐 경제가 더 좋아지지 않는데 일-, 인플레이션이 극복이 안 된다고 하면은 더 올릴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어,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나스닥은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미 나스닥 증시가 사 퍼센트 올라서 이제 기술주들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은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엔비디아 칠 퍼센트, 칠 점 육 퍼센트 올라줬고, 아마존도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구글이죠. 알파벳도 칠 퍼센트 많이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육 점 육구 퍼센트 올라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팔백 슬라가 됐죠. 육 점 일칠 퍼센트가 올라줬습니다. 음, 뭐 메타 같은 경우도 실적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메타 같은 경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어, 순이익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 급감했습니다. 어, 이제 작년 기준으로는 일 퍼센트 정도, 어, 감소한 상황이고요. 이제 순이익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는 이제 순이익이 떨어진 이유는 이제 광고, 디지털 광고에 대한 부진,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올라준 모습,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어, 지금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메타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투자 자체가, 어, 현재는 더 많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이 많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메타버스는 여러 가지 이유로 엄청난 기회라고 할 수 있다. 다만 메타버스는 향후 몇 년 동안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는 사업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왜? 이 메타버스에 대한, 어, 실질적인 뭔가가 이렇게 드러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이 메타에서도 엄청나게, 어, 투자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중에 시간이 되게 되면은 충분히 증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사명을 바꿨을 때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아, 굉장히 과감하다. 처음에 페이스북이 나왔을 때, 인스타그램이 나왔을 때 그랬었던 것처럼, 어, 굉장히 큰 센세이셔널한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그렇고 지금 뭐 코인 시장도 그렇고, 어, 지금은 조금, 음, 괜찮은 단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오른 코인이 하나가 있죠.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제 이더리움이 곧 있으면, 어, 이사를 하죠. 어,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포스로 병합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채굴을 하고 있는 그 이더리움의 수만 이십팔만 노드의 그 컴퓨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분산되어 있는데 다 없어집니다. 어떻게 되냐면 그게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더군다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요. 현재 이더리움의 발행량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무한이에요. 음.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발행량이, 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발행량이 이억 삼천만 개, 그리고 많지가 않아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호재로 얘가 작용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높죠? 지금 하루에 만 삼천 개가 채굴이 되고 있고 가스비로, 어, 소각이 되고 있는 게 천팔백 개가 소각이 되고 있습니다. 노드가 굉장히 많죠. 음, 그리고 하루에 리워드가 이더리움 채굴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포스로 바뀌게 되면은 만 삼천 개가 아니고 천 개, 천 개 정도로 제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아봤자 천이백 개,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많은 채굴자들이 다 어디로 가냐? 손을 놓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굉장히 비싼 기계다 보니까 그게 이제 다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현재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월 달에 음, 봐야겠지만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굉장히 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고요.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이 티피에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transaction per second라고 해가지고 초당 어, 전송 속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티피에스. 근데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초당 약 칠 티피에스, 어, 일 초당 일곱 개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느립니다. 음. 이더리움은 십에서 삼십, 비트코인보다는 그래도 한 다섯 배 정도 빠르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리플은 천 티피에스, 엄청나게 빠르죠. 이오스 삼천 티피에스, 테라는 뭐 망했으니까. 솔라나 오만 티피에스, 엄청나죠, 솔라나. 음. 이렇게 초당 거래하는 속도가 이더리움이 굉장히 늦습니다. 그런데 진짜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우리는 중앙화 코인이 있고, 우리는 대체 가능한 토-, 코인이 있고, 어, 대체 불가능한 코인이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처리를 해야 돼요. 음. 대체 가능한 토큰을 이제 fungible 토큰이라고 해서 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이런 코인들을, 대체가 가능한 코인들을 어, fungible 토큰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처리, transaction 하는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단순 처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나도 이더리움을 하나 가지고 있고 내 지인이 이더리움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거 이제 거래소에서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거는 호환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대체 불가능 토큰이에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현재 이렇게 오픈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런 엔에프티 코인들, 여기 보시면 다 이더리움입니다. 다 이더리움으로 상위 열다섯 개의 코인들, 그 엔에프티가 다 이더리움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뭐 보드 에이프 요트 클럽 비에이와이씨죠. 지금 현재 하나당 팔십오 이더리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가격이 일억 칠, 팔천 정도 현재는 하면 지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최고가가 오억까지 갔습니다. 근데 이것도 하나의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친구랑 이 친구랑은 다르게 생겼잖아요. 이게 대체 불가능해요. 같은 이더리움이더라도 이거는 smart contract라고 하는, 어, 스마트 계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전에 약속된, 그리고 서로 다른 대체가 불가능한 토큰이기 때문에 이걸 계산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초당 십에서 삼십 정도 처리한다 그러면은 솔라나에 비해서 엄청나게 느린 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처리 속도가 어느 정도로 올라가냐면 지금은 십에서 삼십 티피에스 초당 열 개에서 서른 개밖에 처리를 못하지만 이게 구월 달이 넘어가게 되면은 초당 십만에서 십오만까지가 처리가 가능합니다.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엔에프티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왜? 대체 불가능 토큰을 빠르게 처리한다라는 거는 그 안에서 여러 가지 게임들, 지금 페이스북이 초당 삼십만 개 처리하거든요. 거의 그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굉장히 혁명적인 거죠. 음. 그리고 현재 이 오픈시라고 하는 이 사이트는 데이터 저장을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아이피에프에스로 분산으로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파일코인이 동시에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당연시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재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어, 굉장히 큰 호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그래프적으로만 봤었을 때도, 차트적으로만 봤었을 때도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팔월달, 구월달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빨리 이더리움이, 어, 포스로 전환이 돼서 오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다 마쳐서 굉장히 빠른 transaction 전송 속도로 이 메타버스에 한 발 더 다가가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현재 이더리움에서 체결되고 있는 인플레이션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모일 거기 때문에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도 굉장한 호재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